다른 제자들은 이 자만심, 자기를 너무나 믿은 거예요, 사실. 이 베드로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이러한 고백을 했을까? 예. 자기 자신을 너무나 신뢰하고 자신을 믿지 않았을까? 그죠? 이 지나친 자만심, 지나친 영적 교만이랄까? 잠언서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제비라고 그랬고, 고전 10장 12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신념이 있어요. 신념하고 신앙이 있는데 신념하고 신앙은 다른 겁니다. 이 신념, 지금 이 베드로가 지금 주님이 어떻게 죽으십니까? 나는 주님이 죽으시면은 나도 같이 따라서 죽겠습니다. 주님이 고난받습니까? 나도 같이 고난받겠습니다. 주님이 어디 갑니까? 나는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완전히 그냥 자기 의지, 자기 의지. 모르겠어요. 이 베드로가 정말 예수에 대해서 정말 알아가지고 그러한 말씀을 했는지. 근데 나중에 보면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배반하고 떠난 거 보면은 이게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렇잖아요. 네? 신념이야, 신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신념을 가지고 신앙생활이 많아요. 이 신앙입니다. 신념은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 나를 믿는 거예요. 신념은. 근데 신앙은 누굴 믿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 그래서 우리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 돼야지 신념이 큰 사람이 돼서는 안 되죠. 젊은이여 양을 가져라 막 그러죠. 젊은이여 신앙을 가져라 그래야죠. 젊은이여 주님을 가져라 그래야죠. 네? 예. 그래서 나라는 말에 너무나 이 베드로는 지금 집약하고 있죠. 오직 나의 힘으로는 되는 게 없다고 아까 말씀했죠. 나의 힘으로는 되는 게 없어요. 내 생각으로는 되는 게 없어요. 우리가 잘 알지만 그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앞에 갈 때 그러잖아요. 엘리사가 가서 어디에요? 요단강 가서 물에 7번 들어갔다 나오라 그랬죠? 그죠? 예, 뭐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말씀하는 사람은 알 거예요. 예, 그랬더니 이 나아만이 뭐라 그러면, 야, 우리 고향에도 응? 강가에 강이 좀 아름답고 강이 깨끗한데 이 더러운 물에 내가 뭐로 들어갔다 나오냐? 싫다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갔다 나오면 나아만 장군의 그 문둥병이 난다고 그랬는데 한센병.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은 왜 내가 뭘 거기 가냐고. 내 생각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 생각은 거기 차라리 가느니 내 고향의 강으로 난 들어가서 거기서 들어갔다 나왔다 목욕이나 하지 이 더러운 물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생각 하면서 가잖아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종이 주인님, 그죠? 부하겠죠. 장군이면 장군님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서 아니 그보다도 더 어렵고 힘든 일을 하라고 하셨으면 그걸 안 하겠습니까? 당시에 문둥병은 죽음이에요. 그건 고칠 수 없는 병이에요. 당시에 병. 그잖아요. 예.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래 맞다. 그게 바로 믿음이죠. 맞다. 그래가지고 그 종의 말을 듣잖아요. 그래서 정말 요단강 가서 7번 들어갔다 나왔다 하잖아요. 첫 번째 들어갔다 그대로예요. 두 번째 그대로입니다. 세 번째 그대로예요. 여섯 번째 그대로예요. 웬만하면 그럴 거예요. 아니 아무렇지도 않아. 똑같네 똑같네. 여러 번 돌아라. 한 바퀴 더 두 바퀴 똑같네 똑같네. 그리고 그냥 주저앉고 말았을 텐데 이 나아만은 끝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어떻게 해서 나오니까? 순종하니까 깨끗이 치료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게 순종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면은 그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 마음을 다 아시잖아요. 우리 형편도 잘 아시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면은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 다 버려야 돼요. 오늘도 기도로 왔는데 내 생각, 내 의지대로 오실 수도 있겠죠. 물론 그죠. 예. 기도할 때도 내가 기도하죠. 내 생각, 내 방법대로만 기도하잖아요. 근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은 그냥 다 내려놔야 돼요. 내 아집도 내 고집도 다 내려놔야 돼요. 오직 집중적으로 누굴 봐야? 주님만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세요. 이 세상에는 힘이 있다고 그러죠. 뭐 물리적인 힘, 또 경제적인 힘, 또 육적인 힘, 정신적인 힘. 예수를 알지 못할 때는 이런 힘이 있는 자가 강한 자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고 나서 어떤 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적인 힘이에요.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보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평안을 누가 준다고요? 우리 주님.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주셔야 진정한 평안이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잖아요. 세상에 주는 평안, 아니 물질 하나 가지고만 따집니다. 물질 하나. 이제 우리가 물질을 가졌을 때는 어떻게 해요? 뭔가 하여튼 가졌을 때는 기쁘잖아요. 하여튼 시계가 필요해. 근데 시계 하나를 딱 줬어요. 너무 기쁜 거예요. 시계. 이야, 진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거 좋네. 또 이렇게 차고 그러잖아요. 근데 시계가 없어져 봐요. 어이, 불편하네. 시계 어디 갔을까? 이거 시계 찾느라고 아주 그냥 골치 아파요. 세상 것은 있다가 없으면은 이건 진짜 아주 그냥 또 똑같이 원위치예요. 또 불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죠. 그러나 우리 주님이신 진정한 평안은 이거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런 거예요. 내가 주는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화 같지 않다. 이 평안을 너희는 꼭 가져라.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이 주는 힘을 가지고 살아야지 세상이 주는 힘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귀한 전에 왔잖아요. 기도처에 왔잖아요. 오늘도 주님이 주는 힘을 가지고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8장 1절에 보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이 힘을 누가 줍니까? 나의 힘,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라. 그죠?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 주는 것은 잠시 있다 사라져요. 세상에 가서 뭐 약 먹고 뭐 치료받아도 그건 나았잖아. 나도 또 병이 생겨. 주님이 오늘 이 자리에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잖아요. 이사야 40장 31절에 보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그잖아요. 여호와께서 힘을 주셔요. 성령이 힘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그잖아요. 너희는 예루살렘 떨어지 말라. 참 이 제자들 봐봐요. 참 자기 의지, 자기 힘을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아, 참 우리 부활절 지났잖아요. 고난주간 지나고. 응? 그 막달라 마리아, 특별히 여인들, 그죠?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가잖아요. 그 향유, 그잖아요? 그걸 왜 가져가는 거예요? 향품을 왜 가져갔어요? 여인들이. 응?
예수님 누구예요? 몸에, 왜 몸에 발라들어? 예수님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시체, 세상에. 죽은 예수를 보러 가는 겁니다. 아이고, 주님이 살아계실 때 크게 얘기했는데 내가 살면 부활한다, 부활한다. 오늘 새벽에 주님이 부활할 텐데 그걸 들었어요. 알면서도 준비해 가는 거예요. 알면서도 오늘 주님이 부활하신 날인데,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도 그러잖아요. 오늘 주님이 부활하신 날인데, 아, 여인들이 갔다 와서 제자들이 갔다 와서 보니까 주님이 전체 부활하셨다 그러더라. 못 믿는 거예요. 그게 무슨 믿음이에요? 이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나는 죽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할 때 베드로가 나는 끝까지 따라가신다 그랬잖아요. 그게 믿음인가 봐요. 그게 믿음이었으면 끝까지 쫓아가야죠. 주님이 죽는 현장까지 가서 죽어야죠. 근데 다 팽개쳐버리잖아요. 그것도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잖아요. 저주하면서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자기 의지, 자기 신념대로 막 그냥 밀고 돌격하는 이 베드로. 사실은 그러한 베드로를 주님께서 쓰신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교회에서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안 쓰시죠. 이제 이래서 욕을 먹던 돼지가 터지던, 그죠? 막 그냥 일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시킵니다. 하나님 이런 사람 시키지 가만히 있어서 그냥 눈치만 보고 아 이거 해가지고 될까 이거 안 돼. 이런 사람 절대 안 씁니다. 뭔가 하는 사람에게 자꾸만 일감을 주고 자꾸만 힘을 줍니다. 베드로를 그래서 쓰신 것 같아요. 내가 이 베드로는 그걸 앞장서서 얘기하잖아요. 주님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지금 왜 막 얘기하고, 아 대단해요 베드로. 예. 그런데 정말 이가 언제 깨져요? 성령을 받지 않아요. 너희들은 예루살렘 절대로 떠나지 말아라. 성령을 받고 나서 떠나라 그랬어요. 우리가 가장 소중한 건 뭐냐? 성령을 받아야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내 몸속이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나의 육신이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건 성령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승천하시면서 그 제자들을 그렇게 부탁한 거예요. 너희들은 성령 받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이 무슨 말이에요? 가서 복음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주 그냥 있으라는 거예요. 뭘 때까지? 성령 받을 때. 왜? 성령 받지 않고 나가면은 악한 사단의 마귀에 그냥 먹혀가지고 다 그냥 뿔뿔이 흩어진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성령을 받아요. 그래서 이들이 성령의 것을 체험 안 했기 때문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약속된 주님의 말씀을 믿고 120명이 500여 형제가 주님이 부활한 것을 봤는데 380명은 다 집으로 가고 120명, 그래서 3분의 1 정도 남았어요. 남아서 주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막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11년 후에 어떤 역사가 나요? 그 집에 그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바람같이 불같이 임하니까 그들이 말을 하는데 어우 방언이에요. 쉽게 방언이라죠. 성경 그죠? 예, 각 나라별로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로마에서 생활하다가 왔어요. 그 로마인도 오고 이방인도 오고 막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 남의 외국에 나가서 왔는데 이상하다. 자기 나라 말로 막 하는 거예요. 자기 본토 말이 아니고 다른 말을 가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저 베드로 봐라, 저 제자들 봐라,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왜 우리말을 하나도 공부도 안 했을 텐데 저 나사렛 출신, 그 갈릴리 출신들, 응? 저 무식쟁이들, 그죠? 근데 자기 나라 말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성경에 사도행전 보면 15개 나라로 나와 있는데 누가가 아마 기록할 때는 15개 나라를 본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15개, 15나라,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쭉 썼죠, 성경에. 그죠? 자기 나라로 말하니까 야, 이상하다, 희한하다. 어떻게 저래서 무식장이들어 저랬을까? 그냥. 성령이 임하니까 능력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죠? 성령이 임하니까는 정말 안진병에 일어나는 그런 역사도 일어나잖아요. 3장에. 사도행전 3장에 나타나잖아요. 나는 은과 금은 없으나 나사렛 내 속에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그 능력. 오늘도 주님을 믿으면은 이러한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능력이 나타난다고 했어요. 말씀을 들을 때. 이전에 말씀이 어땠어요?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4장 12절 보니까 이 말씀은 살아있다 그러잖아요. 운동력이 있다 그러네요. 그래서 날쌘 어떤 좌우의 검보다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을 고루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성령, 그래 성령을 우리가 충분히 받아야 되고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야지 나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우리가 잘 아는 교황 레오 10세 때 바티칸의 성베드로 성당을 개축할 때 엄청난 재정이 필요했죠. 그래서 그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돈을 가져가라는 거예요. 돈. 그죠? 그래서 면죄부, 그죠? 돈만 많이 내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 죄를 사해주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는 누구 이름으로 죄를 사함받아요? 오직 주 예수 이름으로 죄 사함받잖아요. 근데 지금 이 베드로 성당 이거 개축하려니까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에게 뭐라 그래요? 너 죄 용서해 줄 테니까 너 내라 얼마 내라. 너의 죄는 얼마 될 것이다. 너 죄 얼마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마틴 루터가 완전히 뒤집어진 거죠. 마틴 루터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해가지고 95개 조항을 가지고 불의와 싸우잖아요. 근데 혼자 싸우는 거예요. 혼자 싸워봐야 뭐 어떻게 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집에서 어떻게 해요? <laughs> 집에서 끙끙 앓고 있었죠. 네. 그래도 어느 날 이 마틴 루터가 집에 갔다 들어왔죠. 그랬을 때 그 부인이 어떤 자세예요? 소복, 흰옷을 입고 막 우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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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막 우는 거예요. 흰 속옷을 입고. 마틴 루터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 누가 죽었지? 아, 당신 누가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그래. 아, 누가 죽은 거야 도대체? 누가 죽었어요? 하나님이 죽었어요. 하나님이 죽었어요. 마틴 루터가 깜짝 놀라죠. 아니, 하나님 왜 죽어요? 하나님 죽다니요? 하나님 죽었으니까 당신 말이지. 날마다 그냥 기운이 없이 그렇게 그냥 그 일을 하다가 끝까지 하나님이 계시다면 일을 해야지. 지금 왜 그렇게 초라하게 사느냐 이거죠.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죽은 하나님을 믿고 있냐 이거죠. 그 제자들이 살만에 부활하신다 그러면은 아마 저 여러분들 어떻게 했을까? 저는 만약에 그때 살았으면 글쎄 저도 똑같이 있었을까? <laughs> 근데 지금은 이게 상황을 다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죠. 예. 아마 뭐예요? 밤새도록 가서 무덤에서 지켜 있을 거예요. 아, 3일 됐구나. 아, 내일이 3일째야. 내일 새벽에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아, 부활하신 주님 만나야지. 아, 근데 얼마나 기쁩니까? 어디 슬픈 기색이 어디 있어요? 주님 만나는 무슨 향품이 뭐가 필요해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데. 그래가지고 너무나 좋아가지고 기뻐가지고 야. 근데 제자들 봐봐요. 그렇게 3년 동안 같이 떠든 제자들. 그 믿음도 어디냐고요. 꽝에 꽝. 그래서 교회도 다녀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 다녀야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정말 우리 속에 주님이 살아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 다 만나셔야 돼요. 내 신간 내 방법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방법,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저 여러분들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제자들이 패한 건 뭐냐? 자기 과신이에요. 자기를 너무 믿었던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들이 기도하지 않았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38절을 읽어봐요. 26장 38절. 26장 38절. 38절. 26장 38절. 38 시작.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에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 제자, 사랑 세자, 꼭 제자들을 꼭 데리고 다녀요. 그 누구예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사람. 그래서 세 사람 데려간 게 뭐냐? 나는 이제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 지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예수님도 십자가 지기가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나 이거 지기 싫은데요. 그죠? 이거 좀 잔을 좀 옮겨주세요. 그래요. 예. 아니, 누가 십자가 지고 싶은 사람 누가 있겠어요? 예? 그 가진 고난과 모멸과 채찍에 맞고 피 쏟고 조롱과 희롱 다 받고 십자가에서 그냥 많이 지나가는 사람마다 뭐 손가락질하고 그냥 오늘 같으면 그냥 총알 한 방 딱 맞아가지고 그냥 죽으면 좋겠죠. 그죠? 어차피 죽으면 피 흘리는 거니까.
내 십자가라는 것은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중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모든 거 하나님께 맡긴다고 했어요. 그죠? 나의 원대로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가장 귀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 이름대로 막 지금 기도하지만 마지막엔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이 제자들 보십시오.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데 옆에서 지금 뭐예요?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오늘 주무신 분이 없네요. 그죠? 예. 주무신 에서 깨워야 돼요. 이제 이 잠이란 게 옆 사람 자면 나도 자고 싶어요. 옆 사람이 막 열심히 들으면 나도 열심히 듣고 옆 사람이 막 성령이 충만하면 나도 덩달아 그냥 충만해가지고 그냥 막 기쁘죠. 근데 이 사랑하는 제자들은 뭐예요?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그래서 와가지고 야, 너 한 시간도 깨 있을 수 있겠느냐? 너 어떻게 그럴 수 있겠느냐? 하면서 팍 예수님께서 그러시죠. 그러고 나서 또 기도했는데 역시 또 자고 있어요. 우리는 이 잠마귀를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죠? 기도할 때, 말씀을 읽을 때 정말 우리 정신을 집중해서 읽어야 되고 정신을 집중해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 하시죠. 예수님도 사실 악한 사단 마귀가 기도 못하게 쭉 위에 이 마귀가 주위를 맴돌잖아요. 나중에 모든 것을 아는 주님께 원하는가 하나님께 원하는가 했을 때 천사 와서 그를 수종들잖아요. 승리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에베소 6장 12절을 보니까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죠. 전신갑주를 입어도 완전 무장을 해도 기도를 해야 된다고 얘기 나오죠. 거기에 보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준비심을 신고 모든 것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가져라 그러죠. 그래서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무시로 기도하라. 아무리 내가 이 성령의 검, 이 말씀을 검을 들어도 이 말씀의 검이 움직이려면 내 속에 뭐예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교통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교제는 뭘 가지고 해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즉 기도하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기도하고 말씀을 기도하고 주님과 늘 교통하고 교제하고 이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도다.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가지 않는다. 그죠? 말씀하셨어요, 주님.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해야 되겠고, 오늘도 그래서 기도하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고, 기도할 때 능력과 권능 받아 오늘도 우리의 영육에 강건해지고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겠어요. 시간이 갔지만은 이 제자들이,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긴 따라하는데 예수님을 멀찌감치 따라갔어요. 그죠? 예수님을 바짝 쫓아가야 되죠. 예수님과 함께 가야 되는데 나는 예수님이 가는 거지 끝까지 쫓아가겠다, 뭐 같이 죽겠다 막 이런 베드로가 무서운 거예요. 자기가 잡혀갈까 봐. 그잖아요. 그래서 멀찌감치. 그래도 다른 제자보다 낫죠. 그죠? 궁금한 거죠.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될까? 그죠? 그래서 멀찌감치 서서 이렇게 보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우리는 멀찌감치 우리 주님을 자꾸만 우리 주님과 멀어지면 안 되죠. 멀어지는 그 탐선에 누가 들어와요? 악한 사단의 마귀가 들어와서 우리의 신앙을 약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과 함께 주와 함께 <laughs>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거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그죠? 주와 같이 가는 주. 그래서 요한복음에 봐도 그렇고 요한계시록에 봐도 그렇잖아요. 요한복음의 15장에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 나오죠. 그죠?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그게 뭐예요? 포도나무는 주님이고 가지는 나예요. 내가 주님께 꽉 붙어 있어야지 열매를 맺지, 꽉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전혀 맺지 못하고 죽는다는 거예요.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가요. 열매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주님하고 같이 있어요. 주님. 그냥 어떻게 우리 뭐 같이 있는 게 뭐예요? 말씀 속에 있는 거고 늘 기도 생활하는 거죠. 그잖아요? 성령의 역사로 믿고 순종하고. 요한계시록에는 어떤 말이에요? 내가 문 밖에서 두드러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함께 교제하는 것, 함께 있는 것. 그러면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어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걱정 가운데, 근심 가운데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우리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 아셔요. 그것을 다 가지고라 그랬으니까. 그리고 우리 주님께 다 내려놓으면 거기서 참 자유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진리가 뭐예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사도 바울, 엊그제도 설교한 건데 사도행전 지금 나온 건데 거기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나오죠. 기뻐하십시오. 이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서 기뻐하는 거예요? 감옥 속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는 감옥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니까 내가 고통스러워도 고난을 당해도 내일 내가 목뱀을 당하고 죽는다 해도 걱정이 없는 근심 없는 거예요. 자유. 참 자유. 여유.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에게 위로하고 권면하는 그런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 있든지 내가 어디 있는가? 사실은 내가 에바다 기도원에 왔다. 근데 에바다 기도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은 우리 주님이 그 모든 일들을 다 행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 헌장당했지만. 왜 그래요? 자기 힘을 의지한 거예요. 너무나 힘을 의지한 거예요. 자기 힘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는 주님의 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님과 가까이, 주님과 함께 가까이 가까이 주님과 함께 사셔야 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도 주님 만나서 주님으로부터 참다운 쉼, 참다운 평안, 참다운 기쁨을, 자유를, 여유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또 이렇게 참 자유, 참 기쁨, 참 소망, 여유를 또 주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는 정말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자신을 너무나 믿었어요. 그리고 기도할 때 기도하지 않았어요. 또 하나님과 그러니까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결국에는 그는 주님을 세 번씩이나 저주하면서 부인했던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는 성령 받고 그의 능력받아 주님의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는 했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가 기도하지 않을 때, 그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않을 때, 그가 자기 힘으로 살 때에 패배, 실패한 것 같이 하나님 우리는 그 베드로의 그런 모습을 닮지 않게 해주시고, 이제 베드로가 나중에 성령을 받고 능력을 받아서 주님의 한 같이 저희들도 하나님을도 기도할 때 성령 능력 받고 힘을 얻고 주의 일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더욱더 오늘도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귀한 시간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